자, 여러분, 유니콘 여러분들, 이거는 이 편이에요. 자, 이 편은 아까 묻지, 않, 묻지 않게 팔을 걷어주는 것까지 했죠? 거기서 멈췄어요. 자, 그 다음 묻지 않게 한 다음에 만져줄게요. 뿅, 뾰로롱. 사실 제가 용암손인가봐요. 손에 묻어요. 아마 여러분, 유니콘 여러분들은 안 묻을걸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저 이거 사기 잘한 것 같아요. 생일이어서, 생일이어서. 아, 맞다. 생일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원래 생일은. 근데 금요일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금요일에는 그때는 그냥 생일 파티 유튜브라 해야 그런 거 그냥 봐요, 여러분들. 하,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위로해주세요. 생일인데 혼자 보내게 생겼네요. 그래서 토요일날에 하려고 했었는데 부모님이 또 안 된대요. 어떡하겠어요. 대신 저에게 사촌 언니가 있어요. 아, 사촌 언니 아니라 새언니가 있어요. 그 새언니가 금요일에 케이크를 사서 그 사촌 동생 두 명과 같이 케이크를 먹기로 했어요. 그거 덕분에 힘냈어요. 아, 사실 이 잠옷, 이 잠옷도 새언니가 사주셨어요. 뾰로롱. 아휴, 저한테는 이것도 묻어요. 안 보이죠? 보이죠? 아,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저 머리 어제 감았는데 되게 머리가 곱슬곱슬하거든요. 그래서 머리, 머리기름을 발라서 좀 폈어요. 어때요? 좀 괜찮나요? 자, 좀 약좀 해서 이거 유니콘이라서 꼬리가 있는데 꼬리가 보라색이에요. 뭔가 보여주면 창피할 것 같아요. 이거는 마지막이 이 편일 수도 있고 삼 편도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재밌어요. 유니콘 영상을 되게 많이 많이 올릴 거예요. 아, 그리고 삼 편이 생각났어요. 삼 편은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바느질을 해볼 거예요. 바느질을 꽤 많이 해야 되는데 바늘 연습, 연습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만 만지고요. 오, 애기가 갑자기 말랑말랑 되게 늘어나요. 제, 제 손이 정말 용암손인가? 여러분들 제가 만지는 거 보이시죠? 정말 제 손이 용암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결정해주세요. 첫 번째, 제가 용암손이다. 두 번째, 제가 용암손이 아니다. 첫 번째, 두 번째를 결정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음, 봤을 때는 제가 용암손인 것 같나요? 손에 묻은 것 같아요? 음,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 지금 손에 되게 많이 묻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묻히는 거. 아, 정말 전 이렇게 묻히는 게 싫어요. 아, 보이시죠? 이게 묻은 거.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 용암손인 것 같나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오, 투명 색깔이었던 게 색깔이 바뀌었어요. 자, 어쨌든 이 정도 만지고 손 좀 뗄게요. 제가 정말로 제 생각에는 용암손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잘 모르겠어요. 좀 살짝. 짜잔, 새로운 빗. 자, 이걸로 머리를 빗어줄게요. 또 손에는 이렇게 다 뗐으니까 만져도 되겠죠? 음, 네, 없습니다. 자, 어쨌든 <coughs> 자, 그럼 제가 바늘, 바느질을, 각 바느질을 이제부터 해볼 거예요. 바느질 나와랑 뿅! 어, 잠시만요. 어, 이게 떨어졌어요. 자, 바느질 해보겠어요. 아, 그리고 짜잔, 이것도 먹으면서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이게 쿠크다스, 쿠쿠다스예요. 쿠쿠다스. 음, 제가 이건 영어를 모르네요. 음. 어쨌든 바느질하는 거를 보여드리죠. 제가 그때 보여드린 거예요. 잘했나요? 이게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세 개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하나밖에 안 했는데 한 줄을 했어요. 학교에서 한 거고요. 오, 바늘. 자, 이 바늘로 예쁘게, 음, 지금 이게 몇 줄 같아요? 엄청 많죠? 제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한, 네, 다섯 줄을 해볼게요. 음, 다섯 줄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한 줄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고요. 두 줄은 제가 옆에서 하고 그 다음 거는 다이더라 옆에서 끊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 삼, 사, 오 편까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실을 꺼내주고요. 그리고 가위를 꺼내주세요. 자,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이 실을 원하는 만큼을 빼주세요. 음, 음, 한 번 더. 끝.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줄게요. 원하는 만큼만 잘라주세요. 오라로 됐다.
잘랐나요? 잘랐으면 여기 끝으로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바늘을 꽂아줄게요. 꽂아줘라. 옙! 꽂혀졌습니다. 사실 제가 멈춰서 꽂고 왔어요. 이거 엄청 꽂기 힘드네요. 엥? 이게 무슨 소리죠? 방구 소리 같은데? 아, 여기 지금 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야, 방구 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사실 지금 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저 옆에 음, 제 친구가 있어요. 야, 정말 혼날래 나한테. 아휴, 정말 그렇게 조용하게 있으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정말 창피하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휴, 정말 이렇게 되다니 정말로 창피하네요, 저도. 어쨌든 빨리 이걸 묶, 이제 이걸 묶어줄게요. 묶는 방법은 쉬워요. 자, 바늘을 꼈죠? 두 줄을 똑같이 나눠주세요. 여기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 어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 안에 넣어주세요. 넣은 거를 큰 동그라미로 만들어줄게요. 음, 저는 있잖아요. 유튜브도 좋고 틱톡도 좋아요. 둘 다 좋아해요. 근데 둘 중에서 제일 좋은 거라고 말하면 지금은 유튜브가 제일 좋네요. 하지만 이걸 찍기 전에는 틱톡이 제일 좋았어요. 그 이후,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유튜브 그 찍은 게 엄청 많거든요. 완전 많아요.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 어, 한 백 개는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줄이 이렇게 세 줄이나 남겨졌어요. 일단 꽂아서 되는 부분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해보도록 하죠. 일단 그 전에 네임펜으로 이렇게 짧게 하려면 선을 그리는 게 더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자, 어떻게 그리나? 일단 이쪽을 하든 이쪽을 하든 선을 동그라미를 그려줄게요. 이렇게요. 보셨나요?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주고, 자, 전 더 어렵 좀 쉬울 수도 있지만 잘 준비해 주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음, 보이나요? 자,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까지 있습니다. 십육에서 보면 여기 영, 영 가운데 일, 이, 삼, 사, 오 하면, 아휴, 오를 보면 여기 제일 짧은 거, 제일 짧은 거 밑, 옆에 오는 길쭉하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쪽, 그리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을 보면 일이 있을 거예요. 그만큼 하듯이 오 센티미터 아니 오 미터인가? 제가 까먹었어요. 어쨌든 그만큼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영에서 영에서 영 점 오, 그 다음에 제가 영 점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일 점 이 삼 사로 해줄게요. 그래서 자를 대고 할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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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오, 되게 애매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 얼굴이 안 보여요. 보이시나요? 애매하게 됐죠? 우와, 이렇게 모자 쓰고 있으니까 짱 덥네요. 와, 아. 이거 한번 묶어볼까요? 음, 어때요? 지금은 더우니까 이렇게 할게요. 음, 차. 오, 음, 짱, 이렇게 할게요. 음, 짱. 허, 더워 죽겠어요. 어, 정말로. 음. 오늘 이거 할 기분이 아니에요. 아, 더워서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밤. 죄송해요. 이 편밖에 없어서 제, 제 생각에는 삼, 사, 오 편까지 있을 줄 알았어요. 아, 여기서 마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멈춰서 이거를 올리고 그 다음 편 삼 편을 이거 바느질 말고 제가 니모? 니모를 보여드릴게요. 아, 니모래요. 짜잔. 마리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모는 이름이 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음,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음, 타투 그것도 보여드리고 음, 딱히 보여줄 만한 거 없는데 생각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 편을 기대해주세요. 똥. 안녕. 삼 편을 보시죠. 뾰로롱.